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교회란 무엇인가 2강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창세기 1장 27절 저희들이 함께 읽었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형상 안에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곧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그분께서 그를 창조하셨으니 남성과 여성으로 그분께서 그들을 창조하셨다. 남성과 여성으로 그분께서 그들을 창조하셨다 그랬죠. 그런데 지금 다른 성경에는 남자와 여자라 되어 있는데 이건 다 옳지 않은 번역이라고 했죠. 자, 창세기 3장 20절 봅시다. 아담이 자기 아내 이름을 이브라고 하였다. 이거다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담이 그녀가 여자라고 부를 것인데, 다시 말하면 아담이 우리가 말하는 이브를 여자라고 이름을 지었다 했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 다음에 이 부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에 이런 말이 있죠. 이러한 원인으로 인하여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남겨둘 것이며, 보통 떠날 것이며, 근데 떠날 것이가 아니라 남겨두, 아버지 어머니를 남겨두고 자기 아내에게 합류될 것이니, 그래서 그들 두 명이 한 육체로 있을 것이다. 한 육체로 될 것이다가 아니라 한 육체로 있을 것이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대로 번역해야 됩니다. 여기 보세요. 한 육체로 있을 것이다. 그들이 be one flesh 돼 있죠. 한 육체가 될 것이다. 그렇게 번역하지 말고 become하고는 구분시켜야 됩니다. be를 한 육체로 있을 것이다. 자, 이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썼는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32절에 이것은 대단한 신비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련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련하여 이야기하기 위해서 남자 여자 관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안에 교회가 있었다는 것을 예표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교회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 죄 용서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교회라고 합니다. 교회. 다시 말하면 세상으로부터 불리운 자들, 부름받은 자들, 세상에서 나온 자들, 세상에서 나온 자들을 말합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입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8절 봅시다. 아무 사람도 어느 때고 하나님을 본 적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계시는, 이거 잘 보세요. 아버지의 품속에 계시는 그 유일하게 낳으신 아들, 즉 그분께서 그분을 밝혀오셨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밝혀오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밝혀오셨다. 밝혀. 이 밝힌다는 말을 declare. 이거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밝히다. 이런 분이다 하고 이렇게 세상에 확실히 드러냈단 말이죠. 그분이 언제 어디에 계셨냐? 아버지의 품속에 계셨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품속에 있는 이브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은 잠들게 해서 갈빗대로 이브를 만들었듯이 아버지의 품속에 계시는 그 유일하게 낳아주신 아들, 그분께서 그분을 밝혀오셨다. 이것은 뭐냐면 아담과 이브와의 관계처럼 하나님과 우리 교회와의 관계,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품속에 계셨죠. 아들로서. 근데 그분이, 그런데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여기서 그분을 뭐냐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밝혀주셨다. 이거 사실 이 말이 그분이 그분을 밝히고 있다 이렇게 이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누구냐? 아들과 아버지는 하나거든요. 다시 말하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있다는 말입니다. 지난번에도 전에도 딴 강에서 말씀드렸죠. 아들이란 뭐냐? 인간이 인간을 낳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낳습니다. 다시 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분, 그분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죠. 자, 그건 너무 길기니까 그 정도만 하고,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면 전날에 너희는, 그날에 그러면 안 됩니다. 전날에 너희는 내가, 이 그날이라는 표현보다 더 구체적이고 확실한 말한 겁니다. 전날에 너희는 내가 나의 아버지 안에, 여기 내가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나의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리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을 알 것이다. 전날에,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또 아니면 주님께서 정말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교회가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왔죠. 그럴 때는 아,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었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었고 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셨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지금은 모른다. 그러나 전날에는 알까. 어떤 특정한 날이 있다. 그때가 되면 너희가 알게 될 것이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안에, 교회가 예수님 안에, 그 다음에 예수님이 교회 안에. 여기서 너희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 교회. 교회가 뭐지? 아까 말한 것처럼 장로교회, 감리교회, 뭐 성결교회, 그런 교회가 말고 하나님의 자녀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 피로 죄 씻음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종교인들 말고 교회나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종교인들 말고, 그 교회당 마당을 밟고 다니는 그런 종교인들 말고, 복받기 위해서 교회 다닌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말고, 병 고치기 위해서 교회 다닌다는 그런 사람들 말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속죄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결국은 내가 그 교회 지체니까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는 거죠. 창세기 2장 18절 봅시다. 여기서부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잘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잘 보세요. 그 남자가 홀로 있어야 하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 남자가 누굽니까? 아담을 말한 거잖아요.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안 좋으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냐면 그를, 잘 보세요. 여기서 중요해요. 그를 위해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하셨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영어로 보세요. I will make him. 내가 그를 만들겠다. 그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An help meet for him. 자, 보세요. 뒤에서 볼게요. 힘을 위해서, 그를 위해서 만들겠다는 거예요. 뭘로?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돕는 배필이 아닙니다. 돕는 자 그러지 말고 그냥 도움, 도움, help에 help. Helper가 아니라 help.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를, 아담을, 잘 보세요. 아담을 위해서 돕는, 아담을 위해서 합당한, meet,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아담을 아담을 위해서. 참 희한한 번역이죠. 희한한 말이죠. 자, 아담을 위해서, 아담에게 아담을 위한 합당한 도움을 만들어주겠다. 그게 아니고 아담을 위해서 만들겠다 그런 뜻이 아니고 아담을 위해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영어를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앞에 him과 뒤에 him이 같은 말입니다. 같은 분입니다. 같은 사람. 같은 인물이죠. 같은 인물. 자, 여기서 보면 아담을 위해서 이브를 보냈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전부 다 번역을 뭐라 해놨죠? 자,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좋습니다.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뭐 이거 배필을 한다 합시다. 그런데 왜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는데 여 앞에 있는 him은 어디로 갔습니까? 번역이 어디로 가봤어요? 앞에 있는 him. 지금 없어졌잖아요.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했는데 그러면 이 앞에 him은 어디로 갔냐고. 이걸 번역을 안 해놨잖아요. 자, 보세요. 다른 킹제임스 성경 번역된 거 봅시다. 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남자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합당한 조력자를 만들리라 그래. 조력자. 이 조력자라 그러면 안 되죠. 봐봐. 그를 위하여 합당한 조력자를 만들리라. 좋아. 그런데 여기서 그를 위하여 합당한, 자 봅시다. 그를 위하여 합당한 조력자를 만들겠다. 자, 다시 봅시다. 여기 보면 다른 번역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를 위하여 합당한 조력자를 만들리라 그래놨죠. 또 그를 위하여 돕는 자를 지으리라 일어났죠. 근데 이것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면 I will make him, him이 있는데 여기 또 him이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him을 갖다가 그에게 그럴 것이냐, 뭐 그로 하여금 그럴 것이냐, 그게 아닙니다. 내가 그를 만들겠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 명사가 나오죠. 내가 그를 위한 합당한 도움으로 help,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저 영어 성경 다른 거 봅시다. ESV라고 이거 영어 성경 킹제임스 제하고는 제가 볼 때 가장 잘 번역된 영어 성경인데 여기 보면 뭐라 되죠? I will make him a helper fit for him. 이건 뭐냐면 내가 그를 위하여 fit, 적합한, 합당한, 아주 꼭 맞는 helper, 돕는 자로 만들겠다 이렇게 됐죠. 그를 가장 킹제임스에 가깝게 지금 번역한 번역입니다, 이게. 근데 여기 NIV 봅시다. 한국교회 목사들이 제일 추천하고 인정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NIV 성경. 제가 볼 때는 가장 사탄적이고 마귀적이고 사악한 성경이 NIV인데 지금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NIV가 가장 훌륭한 성경이라고 지금 교인들한테 추천하죠. 설교 때도 가장 많이 인용하는 성경이죠, 이게. 자, 이거 어떻게 보는가 봅시다.
내가 만들겠다. 누구를? 돕는 자를 만들겠다. Suitable for him. 그를 위하여 합당한, 적합한, 알맞는 돕는 자를 만들겠다. 그런데 여기 문제는 킹제임스가 뭐가 다르냐면 앞에 있는 him이 없어져 버렸죠. Him이. 자, 그 다음에 New RSV도 봅시다. 여기도 보면 I will make him a helper as his partner. 내가 그를 파트너로서, 그의 파트너로서, 그러니까 아담의 동반자로서의 돕는 자를 만들겠다는 거죠. 그를 아담의 돕는 자로서, 돕는 자로서의 helper, 이걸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의 파트너로서, 그러니까 그의 파트너, 그의 뭡니까, 동반자, 파트너 동반자잖아요. 그의 파트너로서의 돕는 자로 그를 만들겠다. 이게 아니죠. 킹제임스는 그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내가 그를 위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이래 됐죠. 자, 봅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다는 이런 성경도 전부 다 지금 문제가 심각하죠. 번역이 잘못됐죠. 전부 개역성경처럼 해놨죠. 개역성경은 배필자, 배필이라 해놓고 여기는 조력자, 돕는 자 그렇게 해놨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앞에 him은 어디로 갔냐는 거죠. 앞에 him. 이거는 어디로 갔냐는 거죠. 이거는 왜 번역 안 했냐는 거죠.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이 앞에 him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그를, 아담을 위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아담을 위한. 이 참 희한하죠. 참 희한하죠. 번역을. 내가 이브를, 하와를 아담을 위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아니면 아담을 위해서 이브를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그건 말이 되는데, 이건 아담을 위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참 이상하죠. 이게 번역이. 내용이 참 희한하죠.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여기 굉장한 신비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다 우리식으로 번역을 하면 안 된다. 우리식으로 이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꾸만 사람들이 우리식으로 이해하려고 우리 수준에 따라 말씀을 맞추려고 합니다. 나를 말씀에 따라 맞추지 않고 내 생각, 내 견해, 내 철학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그런지 저런지 어떤지 베레아 사람들처럼 그렇게 해야 될 건데, 우리는 전부 다 내 생각, 내 수준, 기존에 내가 알고 있는 것, 기존에 내가 배운 것, 들은 것, 그 수준에 따라 킹제임스 성경, 이 바른 성경을 다운시켜가지고 성경을 나한테 딱 맞춘단 말입니다. 그게 바로 사탄의 짓이고 그게 바로 그 타락한 인간들의 그 본성 아닙니까? 오늘날 지금 한국교회 킹제임스 성경 번역했다는 이 번역서들과 이 가르치는 분들 대부분 보면 그 한계를 뛰어넘지 못했어요. 자기가 기존의 개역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대로 개역성경을 베껴놓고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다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제가 이런 것을 수천 군데 봐요. 수천 군데, 수천 군데. 제 모임에 같은 교회를 지체해 있는 지체분들한테 이거는 제가 수없이 말했지만은 이건 너무나 잘못된 것입니다. 자, 오늘 이건 너무 중요한 것이라서 이 정도로 하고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